예, 안녕하십니까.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날씨가 뭐 아주 뒤죽박죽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고요. 예. 그래서 어, 마음도 싱숭생숭 하기도 하고, 예, 어저께 그냥 예고 없이 그냥 라이브를 했는데, 음, 어우, 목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예, 근데, 어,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예, 많은, 예, 대화를, 많은 대화? 나만 많은 대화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서로 간의 이야기들을 좀 주고받고, 인사도 하고, 또, 또 단체로 또 <laughs> 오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좀, 어, 음, 의미, 의미가 참, 어, 좀 뿌듯하고 좀 있었던 시간 아닌가 싶고요. 또 이제 뭐라고 해야 할까? 어, 저 같은 경우에 최대한 노력을 하는 게, 어떤 분들은 좀 많이 찍어달라, 길게 찍어달라, 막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제가 이렇게 막 올리는 게 뭐 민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냥 쓰잘데기 없는 소리만 하게 되면 그것도 문제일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하는데요. 뭐 모르겠습니다. 전 정답을 모르니까. 근데 뭐 최대한, 예, 요구하시는 바는 최대한 수용을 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예, 보고 들어오셨다시피, 예, 공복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그건 아시죠? 어, 저희 이제 애주가들도 막 그럴, 그럴 텐데, 예, 많은 분들이 그러시고 계시죠. 술 마시기 전에는 약속, 술 약속이 잡혔다, 아니면 내가 술을 마실 계획이다 그러면 공복으로 비워둡니다. 그죠? 그거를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확실히, 어, 공복이 흡수율이 더 높아요. 어, 거-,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이야기고, 그 흡수율이 더 높은 그 느낌 때문에 술 맛이 확 더 살죠. 음, 그래가지고는 이제 공복으로 비워두는데, 근데 이제 술을 끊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어, 입맛이 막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어, 반대로, 어, <laughs> 술을 마시질 않으니까 의욕이 사라져서 입맛이 뚝뚝 떨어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어, 의욕적으로 이렇게 입맛이 살아나시는 분들은 정말 그게 되게 좋은 신호예요. 어, 몸에서 그동안에 <laughs> 못 먹어서 어, 밥 대신 술 먹었잖아요. 어, 영양소가 부족한 거를 자꾸 채워달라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되게 건강한 신호고, 그래서, 음, 땡기는 대로 그냥 <laughs> 최대한 계속 드셔야 해요. 뭐 완전 뭐 몸에, 몸에 탈이 날 때까지 드시는 건 당연히 모든 게 과유불급이라, 어, 그건 좋지 않지만 그렇게 드시는 게 좋고요. 어, 이왕이면은, 어, 골고루 드셔야죠. 한, 한 종류만 계속 먹게 되면은 당연히 몸이 이상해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커피색으로 변했죠. 하도 카페인만 갖다 때려 부어서. <laughs> 예. 그래서 좀 골고루 드시는데, 근데 이왕이면은 장에 부담이 안 되는 그런 종류를 많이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어, 간에 좋다는 거 아세요? 무가, 무가, 무. 그냥 무. 그래서 무로 만들 수 있는 요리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무국도 있고 무조림도 있고 무, 뭐 나물도 해, 해 먹을 수 있고, 무는 여러 가지 무생채든지 뭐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으니까 샐러드가 안 될 뿐이지, 어, 그 샐러드를 제외하고는 무로는 정말 많은 걸 해 먹을 수 있어서 무, 제가 추천하는 좋은 식품으로는 무가 있고요. 간에 좋대요. 실제로 무가 가진 성분에서. 그리고 무가 그리고 이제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수박 다음이 무일걸요 아마. 그래서 어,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된다 알아두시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어, 완전 막 완전 최고로 좋아하진 않지만 전 배추를 더 좋아하는데, 배추보다 양배추, 양배추가 조금 더, 어, 내장기관에 더 좋대요. 장기관에. 어, 그러니까 좀 양배추를 가지고 뭐 쪄서 밥에 싸 드셔도 되지만, 뭐 샐러드로, 뭐 생으로 샐러드로 드셔도 좋고, 뭐 양배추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어, 요리에, 음, 갖은 요리 다 첨가, 첨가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상 그 양배추에서 단맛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쪄보세요. 그냥 단맛이 나와요. 축축축. 예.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거를 드시든 다 그냥 다 식성에 맞게 드시되, 어, 거기서 제가 첨부하고 싶은 두 가지 식품은 무와 양배추가 있다. 정말 좋다. 거기서 굳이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전 당근 좋아하거든요. 당근, 음, 여성분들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석류와 당근이, 어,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 피부 미용에 정말 그렇게 좋다고 해서 당근은 그런데 다른 식품들하고 섞어서 먹으면 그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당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음, 이렇게 섭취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저는 종종 그래서, 저는 종종 그래서 뭐, 뭐 오이도 가끔 그렇지만은 뭐 당근이나, 어, 아이씨, 삐뚤어져가지고 당근이나, 예, 무, 양배추를 그냥 따로, 심지어 그냥 뭐 요리도 하기 귀찮고 다 귀찮을, 귀찮다 싶을 때는 그냥 무, 무를 그냥 생으로 먹어요. <laughs> 요리하다 말고, 어, 요리하다 말고, 어, 어차피 그, 예를 들어 석박지라고 하잖아요. 어, 그런 거 깍두기도 귀찮아서 그냥 석박지식으로 이렇게 해, 해먹는 걸 자주 해먹는데, 예, 그냥 썰다가, 예, 어, 그건 만, 만드는 건 내버려두고 그냥 무, <laughs> 물을 씹어 먹고, 어, 배부르다 그럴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어, 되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기분이 좋아지거나 그런 효과는 당연히 없죠. 그냥 배를 채우고 그냥 내 몸에, 어, 좋은 영양소들을 채우는데 좋다, 그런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어, 공복이 어, 뭐라고 해야 할까, 좀 공허하게 하잖아요. 공짜가 들어간다는 게, 그러니까 솔직히 돈이 없어서 못 드신다 그러면 제가 뭐 어떻게 그걸 도와드릴 수가 없고, 어, 그거는 어, 해결, 어, 금전적인 부분을, 경제적 요건을 스스로가 이렇게 만들어, 만드셔야 하는 거고, 어, 돈이 있음에도 배를 안 불리고 그러고 있다는 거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요. 아까 의욕이 없으셔가지고 식욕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자꾸 술 같은 경우에 뭐야, 마시면, 마시면 계속 밥 대신, 밥 대신 마시, 마시잖아요, 보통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어, 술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는 그게, 그러니까 내가 그 술 마시는 상태를 몸에서 그냥 그 상태를 인식하고 있는 거야, 몸에서. 그래서 술 위에 다른 게 들어가면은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병원에서도 며칠 동안 식사 못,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내가 그런 현상을 겪고 있다라고 느끼면, 아, 내가 엄청나게 심각한 상태구나. 어, 그런 분들은 정말, 어, 정신과 약을 드셔야 해요. 어, 함께. 단, 그러니까 며칠 지났는데도 그 상태가 풀어지지 않는다 하면은, 그러니까 몸이 이미, 예, <laughs> 아예 오로지 음식물이라고는 술만 기억하고 있는 거의 그런 수준? 어, 그래서 몸이 상태가 엄청나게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어, 그렇지 않고, 그냥 나는 그냥, 그냥 좀 술을 끊었더니 좀 마음이 그냥 평범한 상태로 돌아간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왜 공복을 조심해야 하냐면은 생각이, 생각이, 어, 배부를 때의 생각과 배고플 때의 생각이 완전 다르잖아요. 그리고 아시나? 어, 계약이 이루어지는 게, 영업하거나 사업을 할 때 계약이 이루어지는 것도 공복 상태에서 하는 것과 배부른 상태에서 하는 것과 완전 다릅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내가 이 사람을 맛있는 거를, 어, 이런 일단 먹여놓고 고백을 하는 것과 배고픈 공복인 상태에서 <laughs> 예, 상대방에게 내가 고백을 하는 것과 어떤 게, 예, 어떤 게 더 저, 어, 유용하겠냐는 거죠. 어, 그런 것처럼 좀 우리의 뇌도 엄청나게 단순해서 내가 여기서 계속 만족감이 들어가야, 만족감이 들어가야 딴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 사실상 단주 초기에야 뭐 갈망이라고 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지나간 차월수가 되, 되고 나면은 사실상, 음, 내가 그 노력하게 달려있거든요, 진짜로. 그런데 무너지시는 분들 보면은 그러니까 잠깐 정신줄 놓는 거야, 정말. 그러니까 잠깐 공허해지고, 그리고 이런 분들도 계시지. 물론 이제 너무 기분이 들떠서 에 한잔 할까? 뭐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보다 제가 상담을 했던 분들의 빈도수는 공허함을 음, 못 견디는 거예요. 공허함을. 지금 음, 뭔가가 어, 허전한 것 같다. 어. 근데 배가 왕창 부르잖아요? 그 허전함이 잘 안 침투를 못해요. 잘 어, 안, 안 생긴단 말이야. 그러다가 살 왕창 찌는 거 아니냐. 또 실제로 왕창 찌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살 왕창 찌는 게 간에다가 호스 꽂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laughs> 살이 왕창 찐 게. 그리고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항상성이라는 게 존재해서 어지간히 찌고 나면요, 다시 어, 돌리, 돌리고자 하는 그 몸의 그 변화가 생기게 돼요. 근데 일단 지금 당장은 술을 안 마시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 어, 솔직히 음, 말라 빠진 알코올 중독자보다 어, 알코올 중독자보다 비만 상태에 어, 비만 상태에 비알코올 중독자가 훨씬 건강해요. 안 그런가요? <laughs> 말라 빠진 알코올 중독자는 얘는 좀비잖아. 인간, 인간 구실을 못 하잖아요. <laughs> 그렇잖아. 하지만 고도비만도 인간 구실은 해. 어쨌거나 자기가 할 일은 다 한다고. 예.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해 두셔야 할 게, 그 공복이 어, 나에게 공허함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뭐 제가 뭐야 술 끊을 때 중요한 요소 중에 취미생활 말씀드리면서 또 습관적으로 먹어야 할 간, 어, 군것질거리, 간식거리를 말씀드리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다 연관되어 있는 거거든요. 계속 끊임없이 무언가가 채워지는 느낌. 내 자신에게 아, 시간, 이 시간이 되면 무언가가 나를 채워주는구나 라는 느낌을 몸에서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야만이 술 생각이 덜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이거는 뭐, 어, 너무 과학적인 이야기라서 제가 뭐, <laughs> 어, 제가 뇌피셜로 떠드는 게 아니라 너무 과학적인 이야기고, 어, 여기서 수없이 무너져 보신 분들 많이, 어, 아시잖아요. 어떤 상태에서 내가 술을 마셨나. 어, 배가 떠, 터질 것 같이 부를 때 술을 마신 사람 몇 분이나 돼요. <laughs> 실제로 그랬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 말이 뻥, 어, 뻥인지, 어, 증명을 해주시면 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생각을 하셔서, 그러니까 알고는 있는데 실천을 못했어요. 그러면 저는 드릴 말씀은 없어요. 근데 실천을 하지 않는 거는 어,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 내가 알면은 그대로 해. 어, 그걸 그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 곱셈 할 줄 알아 그러면은, 응, 나 곱셈, 어, 곱셈이 뭔 줄 알아 이것과 어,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가 칠백삼십이라는 걸 내가 할 수 있는 것과는 얘기가 틀린 거잖아요. 곱셈이 뭔지는 알 수 있지만 어, 실제로 그걸 할 수 있, 어, 해보라고 했을 때 하지를 못한 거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간단한 거야, 여러분들이. 그래서 음, 내가 아 이거를 들었다 했을 때 바로바로 에? 뭐든지 당장에 공복이 아니더라도 그런 걸 좀 실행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참 제가 <laughs> 요즘에 좀 음, 더 꼰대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예, 여튼 예, 오늘 영상 내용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셔서 어, 내가 공복에는 음, 위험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인지를 하시고, 그래서 항상 쉴 새 없이 드시는 것도 괜찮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좀 신경을 조금만 더 써보시면은 좀 사실 성공하는 거에서는 다 똑같이 해도 디테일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내가 다른 걸 다 준비했는데 이걸 하나 준비 안 했네? 어, 이걸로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유념하셔서 좀 그런 분들을 챙기셔서 어, 단주에 꼭 성공하셔서 어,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